그냥 여자라서 뭐 쉽게 갔네 이러면은 자기가 노력한 거에 대한 프리미엄이 떨어지는 거라 생각해서 그냥 중학교 때는 솔직히 그런 애들이 없었는데 고등학교 들어가니까 뭐 페미 같은 애들이 좀 생겨났는데 그냥 너무 아는 척하고 뭐 그래가지고 그런 실제로 본 애들도 네 그런 그래서 싫었고 그다음에 인터넷 그런 애들도 그냥 맨날 하는 말이 똑같고 제대로 된 반박을 안 하니까 좀 되게 한심하고 그랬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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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사회의 어떤 구조가 남성한테 유리하거나 여자가 불리하게 되어 있다.
네.
그다음에 뭐 구체적으로 어떠어떤 부분에서 여성이 받는 차별들이 있다. 이런 주장들을 보면 너 어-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아, 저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여자가 더 잘하는 부분이 있고 남자가 더 잘하는 부분이 있고 그러고 뭐 예를 들어 그냥 뭐 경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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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경찰 같은 부분도 그렇고 남자가 뭐 힘쓰고 그런 건 당연히 여자보다 유리하잖아요.
어,
그러면은 당연히 그 사람들을 많이 뽑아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기업 같은 곳에서도 어 뭐 솔직히 여자가 이공계가 더 적은 것도 많고 그다음에 기업 입장에서 뽑았을 때 여자는 그 출산 뭐 이런 거 해야 되고 갔다 오면은 그만둔 결혼하면 그만두고 뭐 그런 경우도 많으니까 뽑기 싫어하는 거는 이해가 가고 그런 것도 뭐 당연히 그 기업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다 생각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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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니까 걔네들이 뽑겠다는 건데 뭐 어쩔 수 없잖아요.
음, 어,
만약에 그냥 그런 것도 그렇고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농어촌이나 뭐 지역 할당제 뭐 그런 것처럼 비슷하게 그냥 뭐 꼭 여성을 꼭 할당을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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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근데 이것도 그러니까 너의 생각 반박하려는 게 아니라 그 생각에 대한 이 관점에 대한 너의 생각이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막 그런 사람이 이런 얘기 하잖아. 뭐 그러니까 출산 이런 거 어, 맞지 하는데 근데 그거는 여자라서 우리가 선택이 아니라 그냥 우리는 생물학적으로 이렇게 되어가지고 감수해야 되는 건데 이거 왜 우리가 더 빡세야 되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.
네,
뭐 우리 이거 애 낳으면 지금 남자가 키워라, 우리 육아 회사 나, 나갈 테니까 이런 식으로 뭐 하는 사람도 있잖아.
네.
그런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?
뭐 그러면은 그거를 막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애를 남자가 키우라 하고서 그러니까 회사를 여자가 다니는 거를 막진 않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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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니까 자기가 들어간 다음에는 그 여자 맘인 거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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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면 그냥 그걸 하면 되는 거고 애초에 회사는 뽑을 때 그 평균적으로 여자가 애 낳고 퇴사를 많이 하니까 뽑는 거는 이거를 회사가 굳이 여자를 배려해서 고쳐야 된다는 생각 안 들어요.
어, 어, 음, 어. 이거 한 번만 더 물어보면 이것도 이제 그, 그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걔들이 이렇게 말하잖아.
아, 네.
그 뭐지? 그러니까 그 확률적으로 그렇게 여자들이 퇴사율이 중간에 뭐 많거나 쉬는 경우가 많은 게 이런 기존에 뭐 육아는 다 여자가 해야 된다 이런 관념들 여자 남자들한테 그러니까 여자들한테 불리한 이런 것 때문에 애초에 그런 퇴사율이 생기는 건데 그거를 이제 퇴사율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제 그런 거를 뭐 배려를 해주거나 보장을 해줘야지 이것들이 바뀐다 이렇게 식으로 말을 하잖아 걔들은.
네, 네, 네. 아, 네네네.
그럼 거기에 대해서 넌 어떻게 생각해?
뭐, 그러니까 제도를 바꾼다는 게 구체적으로 여자를 많이 뽑는다는 거예요?
어, 어.
아니면은 육아 휴직을,
뭐 구체적으로 뭐 다양하게 그거는 이제 남 그러니까 나는 그냥 관점에 대해서 너가 어떻게 생각 이런 이제 관점에 대해서.
아, 뭐, 그, 휴가 같은 거에 대해서는 뭐, 그런 거는 뭐 늘리, 늘려도 괜찮다 생각하는데, 애초에 뭐 뽑는 거, 저는 뽑는 거에 대해서 그거를 늘릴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, 육아 휴직 같은 거에 대해서는 뭐 그런 거는 뭐 많이 주는 게 나쁘다 생각하진 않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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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그 봐봐 내가 이 너가 이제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그냥 여자 입장에서는 여자에 대해서 뭔가 권리를 뭐 옹호하거나 뭔가 해주면은 너는 넌 좋을 것 같- 나 내가 여자면 좋아할 것 같은데 근데 넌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조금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거나 아니면 반감이 있는 부분이 있는 거잖아.
아, 네네, 그쵸. 저는 그렇죠. 네.
그거에 대해서 말을 해줬지만은 한번 한 번 더 말 왜 그런지를.
뭐 제가 뭐 걔네들, 그러니까 뭐 이 주장하는 게 물론 저한테는 뭐 유리하긴 한데 그게 그러니까 어 그런 식으로 하면은 그냥 오히려 더 그러니까 무시를 받는다 그런 거죠.
어, 음, 어, 음,
예를 들어서 뭐 제가 외국인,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대학을 쉽게 가잖아요.
음, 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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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우리나라 오면은 그냥 조금만 공부해도 뭐 연고대 그냥 가고 이러잖아요. 그러면은 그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그 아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아, 그냥 외국인이라 그냥 갔네 이런단 말이죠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그 가치가 더 떨어지는 거예요.
음, 음,
명문대 가치가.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그냥 여자라서 뭐 쉽게 갔네 이러면은 자기가 노력한 거에 대한 프리미엄이 떨어지는 거라 생각해서 그런 것도 굉장히 싫고 뭐 그런 건 그냥 잘못된 거니까 저는 네, 그래서 고치는 게 맞다 생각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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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 외국인 사례 보면은 걔들한테 주는 어떤 제도적인 혜택은 불리함을 상쇄시켜준 게 아니라 오히려 유리한 환경을 걔들한테 출발해서 앞당겨준다 이런 느낌인 거잖아, 너한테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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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너가 지금 말하는 뭐, 뭐, 젠더 평등 이런 것도 그런 느낌으로 다가와, 너한테?
아, 네.
이거는 부- 불리한 점을 끌어주는 게 아니라 이미 비슷한 점을 약간 유리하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?
저는 그렇게 봐요. 아, 네네네.
어, 어떤 점에서 그런 거야? 아니면 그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어?
그냥 그 좀 유튜브 이런 것도 좀 뉴스 같은 거 좀 보는 편인데 거기에서 말한 뭐 여성 할당제 이런 부분에서 많이 그렇게 생각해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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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 사람은 좀 더 자질이 아닌 것 같은데 왜 저기 있나, 그냥 그냥 뭐 여성 할당제 빨리 받아가지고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, 그래 뭐 남자라고 뭐 다 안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런 경우가 많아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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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너한테는 그게 그 능력을 갖추지 못한 사람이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되게 거부감으로 드는 거네.
아, 네. 네네. 아, 네, 맞아요, 맞아요.